안녕하세요, 더쿠PD입니다. 방탄소년단은 RM과 V를 제외하면 여동생이 없습니다. 하지만 모두 여동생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여동생을 소개해주고 싶은 멤버는? 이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이에 멤버들은 각자의 생각을 이야기했습니다. 1위는 누구였을까요? 제이홉을 뽑은 V와 저 자신을 빼고 난 무려 5표를 받은 지민입니다. 진은 내 동생이 화를 내도 지민이는 생글생글 웃으며 잘 받아줄 것 같다고 말했고, 슈가 역시 성격이 순수하고 꾸밈 없어서 잘해줄 것 같다고 대답했습니다. RM과 정국은 워낙 평소에 사람들에게 잘해서 여자친구에게도 잘해줄 것 같다고 했고, 제이홉은 배려심이 있는 사람이라고 했죠. 같이 있는 멤버들이 인정하는, 남자도 인정하는 지민이의 다정함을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지민의 가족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민은 실제로 여동생은 없지만 남동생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지민은 이 남동생이랑 싸워보기는커녕 남동생을 현이라고 부르며 세상 다정함을 뽐내고 있습니다. 친동생이 정국과 나이가 같아서 지민은 더욱 정국을 챙긴다는 말도 있죠. 경상도 남자라는 선입견 때문에 지민의 아버지는 무뚝뚝하실 것으로 추측되었지만 매년 지민의 생일에는 꽃다발과 카드를 전해주시는 분이시고요. 평소에도 요리를 해 지민에게 간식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또 지민도 기억하지 못하는 지민의 상경일을 우리 아버지 이거 알아요! 라며 지민이 자신있게 전화를 하자마자 5월 15일이라고 기억하고 말해주는 세심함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정적이고 화목한 집안에서 자랐으니 지민 역시 평소 하는 말에서부터 다정하죠. 빌보드 가기 전 공항에서의 지민의 음성입니다. RM의 영상에 섞여 들어간 통화소리라 오디오가 섞였으니 잘 들어야 해요. 방송용이 아닌 진짜 supernatural.
엄마.
머리 가서 다 해놓고 됐어?
그냥 나 이제 공항에
차에서 바로 <laughs>
음, 엄마도 밥 챙겨 먹고.
됐어 엄마. 응.
이렇게 조곤조곤 박다정합니다. 아무튼 지민은 이래요. 주방을 청소하면서 지민은 원래 완벽한 남자보다는 옆에서 같이 할 수 있는 남자가 매력적인 남자 아닙니까? 라며 가사일을 같이 한다 라고 얘기해줍니다. 이러니 멤버들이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하고픈 사람으로 꼽힐 만한데요. 50년 뒤에 그분 벌써 부럽습니다. 지금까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o take it easy, take it easy. Thought that I could keep it low. Take it easy, take it slow. We ended up just like before.